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백삼십팔 장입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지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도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사무엘하 이십일 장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우리 교독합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 교독합니다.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아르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아야의 딸 리스바가 기브온 떼를 가지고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의 낮에는 공중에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하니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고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리고.
그 후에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사울의 때에 기근이 삼 년 계속 임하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기도하자 하나님이 이 기근이 왜 왔는지를 알려주시지요. 사울이 기브온 사람과 약속을 했는데 기브온 사람을 열심으로 어, 괴롭히고 그리고 벌하고 멸하고 그리고 어, 이스라엘 땅에서 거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괴롭혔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을 어긴 사울, 이 사울의 이 약속을 어긴 이 잘못을 인하여 다윗 시대에 삼 년 기근을 내리게 하셨음을 알려주십니다. 이에 다윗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어떻게 속죄하면 좋을까 물어보니까 사울의 집안의 사람 일곱 명을 우리가 좀 알아서 좀 죽이도록 그렇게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다윗의, 다윗이 이 요청을 받아들여 사울의 아들 일곱을 내주게 되지요. 그런데 그 와중에 므비보셋은 아껴서 내주질 않습니다. 므비보셋은 다윗의 친구이자 다윗에게 왕권을 양보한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자기 아들만큼은 책임져 달라는 말을 하자 거기에 대한 약속을 다윗은 지키게 됩니다. 므비보셋은 빼고 일곱 명의 그 사울의 아들들을 내주고 그들이 기브온 사람들에 의해서 목숨을 잃는 때가 될 때에 드디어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사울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그 땅에 비가 내리게 되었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자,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것은 므비보셋은 아버지 덕에 죽음의 그 위기를 넘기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 신앙은 때로는 우리 자녀들이 결정적일 때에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믿어봤자 무슨 소용이 있어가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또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다 기억하셔서 내 때뿐만 아니라 내 후손의 때에 결정적인 어려움을 당할 때에 내 아버지, 내 어머니의 그 헌신과 믿음 때문에 내가 이번에 너를 도와주마 라고 하는 은혜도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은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저축하는 것과 같다 기억하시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워도 저축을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어려울 때, 힘들 때를 대비해서 우리가 저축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못하는 사람도 있지만 다만 얼마라도 저축하는 이유는 그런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의 행위는 따라합시다. 저축된다.
예, 우리의 믿음의 삶은 저축됩니다. 사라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다 하나님의 나라의 은행에 저축이 되어서 때가 되면 이자가 붙고 때가 되면 또 만기가 되면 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이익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의 여정에는 정말 하나님 때문에 하는 여정은 다 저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아, 므비보셋이 아버지의 신앙의 저축 덕에 그가 은혜를 입었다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은 헛되지 않아요. 믿음의 삶을 힘써 살아가시다가 우리뿐만 아니라 자녀들이 아, 우리 엄마 덕에 내가 이 은혜를 입었다는 것을 반드시 하나님이 깨닫고 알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이지요. 두 번째, 비가 언제 내렸습니까? 드디어 기브온 사람들의 그 어, 기브온 사람들을 위한 속죄를 드렸을 때에 그 땅에 에, 비가 내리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언제 기도응답을 받느냐, 언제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느냐, 우리가 바로 이 다윗의 기도, 이 기도를 통하여 알 수 있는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나 어려움이 있을 때 혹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범한 죄는 없는가를 돌아보고 살펴볼 때 기억나면 뭐 하면 됩니까? 회개하면 됩니다. 회개하고 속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문제 속에 그 오히려 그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또 다른 길을 열어주심을 경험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 어려움을 만나는데 내가 죄가 기억이 안 나고 잘 모르겠다 그러면 그때는 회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연단하시는 겁니다. 연단이라 믿고 욥을 기억해야 합니다. 욥은 몸이 망가지고 자식을 잃고 재산을 잃고 정말 빈손, 빈몸, 빈 몸뚱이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많은 친구들의 영적인 그러한 사탄마귀의 유혹을 그가 나름대로는 자기의 삶을 이야기하고 자기의 정당성을 이야기하지만 결국에는 그는 하나님의 크심 앞에 자기는 이것을 다 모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그 연단의 때임을 깨닫고 그가 견디고 인내할 때에 야고보서에 보면 욥에게 주신 주의 뭐가 있다? 결말이 있다. 오래 참으면 주의 결말을 보리라 해서 욥은 오래 참는 사람이었고, 그리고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연단의 과정으로 고난을 견딘 사람입니다. 그럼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삶에 혹시 삼 년 기근처럼 어려움과 문제가 있다 여기면 죄가 있나, 내가 하나님 앞에 한 약속은 지키지 않았나 먼저 돌아보시고, 그게 아니라면 아, 하나님이 나를 뭐 하신다? 정금같이 연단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믿고 주님 바라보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고 살아가다 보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회개를 들으시고 우리의 인내를 보시고 욥의 결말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연단의 때는 끝날 때가 있고 회개하면 어려움은 해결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신앙에 하나님이 기도를 들으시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의 신앙은 뭐 된다? 저금되고 저축된다. 기억 사라지지 않아요. 때가 되면 그 저축된 신앙의 은혜가 있다. 두 번째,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거든 혹 죄는 아닌가? 죄라고 떠올리면 회개하면 됩니다. 무조건 회개하면 됩니다. 그리고 죄가 떠오르지 않거든 하나님의 뭐다? 연단이다. 하나님의 나를 시험하신다 생각하시고 더욱 하나님 의지하고 오래 참고 기다리다 보면 이 기근의 때에도 주의 결말이 있고 사르밧 과부의 흉년의 때에도 주의 결말이 있고 그리고 어, 수없이 많은 신앙의 사람들에게도 결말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내 신앙에도 뭐가 있다? 주의 결말, 주의 역사, 주의 능력, 주의 섭리가 있다 기억하시고 우리 모두가 기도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의 날, 응답의 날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시간 말씀을 의지하여 기도하시고 이번 주 우리 홍성유 장로님, 이정규 장로, 이덕 권사님 위하여, 하운이와 우리 희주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우들 영적으로 깨어나게 하소서. 추위보다 어려움보다 더 큰 성령의 강타가 임하여 나라 민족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교우를 위하여, 내 신앙과 내 영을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특별히 이화자 권사님, 한정신 권사님, 한정성 권사님 예수 이름으로 깨끗이 낫게 해달라고, 또 우리 교회 하나님 어려움을 당한 이들 문제를 해결하시고 올해 십이월이 가기 전에 주의 결말로 문제가 해결되고 여러 가지 많은 사람의 어려움들이 간증이 되게 해달라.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같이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찬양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 의지하여 저희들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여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신앙 헛되지 않아요. 다 사람들이 신앙의 삶을 아버지 하나님 자꾸 자꾸 하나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여, 무슨 소용이 있겠어? 무슨 의미가 있겠어? 신앙을 영적인 것들을 소홀히 여기는 이때에 아버지 하나님 사랑 권사님, 우리 교회가 나름대로 하나님 기도하며 영적인 것을 귀히 여기며 신앙을 귀히 여기며 살아갑니다. 아버지 우리의 신앙을 보시고 우리 교회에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우리의 신앙이 저축됩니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헤이요, 헤이요. 믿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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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아버지 때가 되면 은혜가 임할 겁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 하나님의 역사가 있을 겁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헛되지 않음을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 우리 신앙에 아버지의 결말이 있음을 기억하며 아버지 경험한 삶이 되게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번 주 우리 홍정 이정석 권사님, 이정장 이적한 권사님, 우리 아버지 하온이와 우리 희주에 기도할 때 아버지 우리의 신앙을 보시고 아버지 내 삶에 은혜가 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사랑의 능력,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강건하심이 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추워가는 계절에 아버지 나라의 안팎의 혼란도 속속히 해결되게 하시 거짓이 틈타지 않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이 진통이 아버지 더 선한 길로 더 하나님 진리의 길로 이 나라 민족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나라 위정자의 복을 받기 원합니다. 지도자의 복을 받기 원합니다. 아버지 경제가 잘 아버지 돌아야 되고 수출이 늘어나야 되는데 아버지 이종은 잘 몰라요. 그러나 기도할 뿐입니다. 경제가 돌아야 수출이 돌아야 기업들이 최고의 무역마다 경쟁력이 있어야 아버지 국민들이 일할 기회가 많아지고 우리 젊은이들 우리 교우들도 일할 기회가 많아지게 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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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여 주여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신 간절히 빌고 원합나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